신명기 이십육 장 십이 절부터 십구 절 말씀 마음을 집중하시고 함께 읽어봅니다. 셋째 해 곧 십일조를 드리는 해에 네 모든 소산의 십일조 내기를 마친 후에 그것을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에게 주어 네 성읍 안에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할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아뢰기를 내가 성물을 내 집에서 내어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에게 주기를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명령대로 하였사오니 내가 주의 명령을 범하지 아니하고 잊지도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애곡하는 날에 이 성물을 먹지 아니하였고 부정한 몸으로 이를 떼어두지 아니하였고 죽은 자를 위하여 이를 쓰지 아니하였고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사오니 원하건대 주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서 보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복을 주시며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복을 내리소서 할지니라. 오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규례와 법도를 행하라고 네게 명령하시나니 그런즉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지켜 행하라. 네가 오늘 여호와를 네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또 그 도를 행하고 그의 규례와 명령과 법도를 지키며 그의 소리를 들으라. 여호와께서도 네게 말씀하신 대로 오늘 너를 그의 보배로운 백성이 되게 하시고 그의 모든 명령을 지키라 확언하셨느니라. 그런즉 여호와께서 너를 그 지으신 모든 백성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사 찬송과 명예와 영광을 삼으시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너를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을 보시면은 마음과 뜻을 다하여. 이 말씀을 이제 묵상하다 보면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서 한 율법사가 예수님을 시험하던 장면이 떠올라야, 떠올라야만 합니다. 거기에 보면은 그 한 율법사가 예수님께 시험하기를 모세에게, 모세를 통해서 주신 그 계명 중에서 가장 큰 계명이 무엇입니까? 그때 답하신 내용이 내 마음과 목숨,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첫 번째 계명이라. 예, 그때 말씀하신 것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앞자만 치면 마목뜻이에요. 마목뜻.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가 할 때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했는데, 이 말씀이 오늘 여기에 그대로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이미 앞에서 주셨던 육 장 오 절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쉐마라고 하는 말씀, 그 쉐마에도 기록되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 마음을 다하고 어, 목숨을 다하고 뜻, 힘을 다해야 할 때처럼 그것은 우리의 전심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전심이라는 건 온전전자입니다. 그러니까 온전한 마음. 그러니까 온전한 마음 속에 흔히 이제 에, 그 사람들이 추구하는 게 뭐냐면 지정의라고 하는 인격이 우리 속에 들어있잖아요. 사람의 인격을 구분할 때 지정의로 구분합니다. 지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아는 것, 지식이라면 정은 감정에서 느끼는 것, 의, 의지로 순종하는 것, 이런 지정의의 이런 것이 함, 함께 되는 것이, 아우러지는 것이 온전한 마음, 전심이에요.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는 성도의 삶을 오늘 여기서 어떻게 우리에게 하나님이 명령하고 계시는가 하는 내용이죠. 네, 처음 읽은 십이 절에 이하에 보면은 십일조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런데 셋째 해 십일조. 네, 지금 우리는 소득의 십분의 일을 드리는 십일조에 익숙하지만 원형, 처음에 그 구약의 십일조는 첫해 곡식의 십일조를 드리는 것과 더불어 매 삼 년마다 또 십일조를 드려서 삼 년마다 드리는 십일조의 용도는 거기 기록된 대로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에게 주어서 그들이 먹고 배부르게 하라. 네, 일종의 오늘로 말하면 구제헌금이에요. 그러니까 요즘은 이제 구제헌금의 명목이 또 있기 때문에 또 십일조와는 구분이 되지만은 원래 십일조는 매해마다 곡식을 거둘 때 십일조 드린 것과 더불어 삼 년마다 한 번씩 십일조를 더해서 가난한 이들이 배를 골지 않도록 이제 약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한 번 더 십일조를 드리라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이제 이것은 오늘날 우리는 또 여러분이 헌금한 것 가운데 교회가 구제 헌금으로도 용도가 쓰여지기 때문에 뭐 오늘날은 우리의 소득 가운데 십일조만 온전히 드린다고 해도 예, 제가 주일마다 헌금 기도할 때마다 그 십일조 기도에 늘 말, 기도하는 거는 그 온전한 십일조를 드려서 하나님의 나라를 섬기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 속에는 이런 과거에 삼 년마다 드리는 십일조를 가난한 이들에게 구제하는 데 쓰는 것처럼 오늘 교회는 이제 그런 용도도 다 포함이 되죠. 예, 그런데 여기 오늘 주신 말씀에 중요한 것은 그들이 명령하신 대로 했다 하는 거예요. 십삼 절, 십삼 절 그 넷째 줄에 보면은 내게 명령하신 명령대로 하였사오니 내가 주의 명령을 범하지 아니하였고 잊지도 아니하였나이다. 중요한 것은 그 말씀을 우리 가운데 어떻게 순종하는 것인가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십사 절을 보면은 애곡하는 날, 애곡은 뭐냐면 가족의 누가 혹시 죽었을 때 이제 이 장례 기간이 애도의 기간이에요. 이런 장례 기간 동안에 성물을 먹지 아니하였고 하나님께 드려지는 거룩한 물질을, 성물을 그 장례 기간 동안에 함부로 하지 않았다. 또 이런 부정한 것을, 부정한 용도에 하나님의 거룩한 성물을 쓰지 않았다 하는 거예요. 그런 이제 구별된다는 의미에서 구별이 거룩함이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거룩함을 보시는 거예요. 구별해서 살아가는가. 마음에서부터 생각과 말과 행동 속에 하나님과 또 우리의 서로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의 구별해서 살아가는 모습을 갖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구별하는 것에는 반드시 거룩함을 표시하는 성자가 붙어요. 한문으로 거룩할 성자. 그래서 우리도 성도라고 일컫고, 물질이 구분되는 걸 성물이라고 그러고요. 날짜를 구별하는 걸 성일이라고도 하고, 이런 모든 구별된 거룩함 속에 성자를 붙여주는 이유가 구별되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과 세상과 구별되고 또 하나님의 명령을 잘 구별되어 따르는가, 섞지 말고 말이죠. 이런 것을 하나님 유심히 보시는 것입니다. 그게 왜 중요할까요? 그렇게 하면서 십오 절 원하건대, 이게 기도예요. 여기에 이렇게 우리가 할 도리를 하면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고 부정한 것과 거룩한 걸 섞지 않았고 구별된 삶 속에서 하나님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는 내용이에요. 기도는요, 이제 우리 기도할 때마다 왜 우리가 기도에 확신이 없는가 하면 내 자신이 별로 하나님 앞에 떳떳하지가 못할 때, 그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이런 신뢰 관계가 되지 않으면요, 내가 기도하는 것이 자기가 기도하고도 자기가 안 믿어요.
믿음이라는 것이 <laughs> 우리가 생각하는 거잖아요. 머리로 믿, 되게 우리가 머리로 믿는 걸 믿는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머리로 믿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믿어져야 돼요. 마음에 믿어지는 거는 그렇잖아요. 세상에서 제일 거리가 먼 데가 여기 머리에서부터 요 가슴까지 요 삼십 센티미터도 안 되는 요 거리가 제일 멀다 그러잖아요. 안 내려온단 말이에요. 요, 요 짧은 거리인 것 같은데도 요게 평생 가도 안 내려오는 사람이 있어요. 머리로는 아는데 마음으로 안 내려오는 사람들은 평생 실천이 안 되는 사람이죠. 제일 세상에서 먼 거리라고 그러잖아요. 머리에서 가슴의 요 거리가. 그 우리 믿음도 그래요. 믿는 게 맨날 머리로만 믿는 것처럼 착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진정한 믿음 아닌 겁니다. 전심으로, 예? 온전한 마음으로. 그게 믿음이란 말이에요. 그럴 때 기도해 보세요. 기도가 얼마나 평안해지고 기도할 때마다 그 기도가 얼마나 기쁨이 있는지 몰라요. 그런 기도가 진정한 기도란 말이에요. 자, 그렇게 될 때 원하건대 어떤 원하는 것인가 보세요. 주의 거룩한 처소, 거룩한 처소는 여기 지금 이 땅의 교회는 하나의 모형이지만 실제 원형은 어딘가? 주의 거룩한 처소의 원형은 하늘 보좌입니다. 그래서 주의 거룩한 처소 하늘 보좌에서 하나님이 보시고 주의 백성에게 복을 주시고 이전에 조상들로부터 맹세했던 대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복을 내리소서. 그 뭐예요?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땅에 복을 주시는 겁니다. 그 백성에게 그 땅에 복을 주시는 거예요. 먼저 어디에 복 주는 거예요? 사람에게 복을 주는 거예요. 그 백성에게 복 주시고 그 백성이 거주하는 땅에 복을 주시는 거예요. 어떤 사람에게요? 순종하는 고 구별되는 삶 속에 드려지는 기도란 말이에요. 그 백성 그 땅에 복을 주시옵소서. 어디서 보시고요? 거룩한 처소 하늘 보좌에서 보시옵고. 지금도 하나님이 거룩한 보좌, 거룩한 처소 하늘 보좌에서 지금 우리를 다 보시고 계신 겁니다. 우리 눈에 안 보이니까, 우리는 눈에 안 보이면 되게 소홀히 여기거나 무시합니다. 제가 그 첫 목회지 때요, 그 시골에서 목회하다 보니까 예, 겨울에는 목욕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한 달에 한 번씩 읍내로 나와가지고 그 여관에 여관을 잡아놓고 가족들끼리 <laughs> 가족탕에서 때 빼고 어, 뭐 짜장면 시켜 먹고 그러고 이렇게 시골로 다시 들어가고 한 달에 한 번씩 그랬거든요. 근데 그 관광호텔 사우나 들어가기 전에 그 관광호텔이 뭐로 됐냐면은 유리로 돼 있어요. 그런데 밖에서는 안이 안 보이는데 어느 날 깜짝 놀란 거는 그 안에서 밖을 봤더니 어우, 너무 잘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밖에서는 안 보이니까 사람들이 거기에서 막 거울을 삼아 자기 얼굴도 보고 뭐 이상한 짓도 다 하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안에 있는 사람은 다 보인단 말이죠. 제가 그걸 보면서 아, 하나님과 우리 관계가 이런 것 같다. 우리는 그냥 안 보이니까 우리끼리 뭐 자기 하고 싶은 거 다 하지만 사실 안에서 밖을 바라보면 다 보인단 말이에요. 저 거룩한 처소 하늘 보좌에서는 하나님이 다 보신단 말이에요. 우리는 안 보이잖아요. 사람이 만들어 놓은 유리창도 밖에서는 안 보이는데 안에서 다 들여다 보이는 것처럼 하늘과 우리의 관계는 그렇다고요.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잖아요. 그럴 때 우리가 말씀을 순종하고 구별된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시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거룩한 백성, 거룩이 사는 거룩한 땅에 복을 주시옵소서. 그건 뭐예요? 하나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기도를 여기 적어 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기도가 우리에게 중요한 기도예요. 저는 이런 말씀 들으면 오늘 새벽에는 또 이 말씀 붙잡고 여러분을 축복하는 거예요. 이렇게 사는 우리의 성도들에게 그 성도와 그가 사는 가정에 이 말씀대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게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기도예요. 말씀 붙잡고 말씀 믿으니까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 거룩함을 여기서 해주셨는데 오늘 중요한 거는 십팔 절에 보배로운 백성이란 말씀이 있고 십구 절 끝에는 성민이라고 해서 성민이 거룩한 백성이죠. 보배로운 백성, 성민, 그에 앞서서 선민이라는 건 선택했다는 거예요. 선택한 선민이요, 거룩한 백성의 성민이요, 결국은 보배로운 백성이라. 보배 삼으셨다는 건 특별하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보배란 말 언제 써요? 예? 귀할 때, 아우 보배야, 너는 보배야, 그래. 우리 집 보물이야, <laughs> 복덩이야. 그건 뭐예요? 구별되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삼으셨다는 거예요. 보배로운 백성으로, 거룩한 백성 성민으로, 택한 백성 선민으로. 그래서 이런 기도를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에서 그냥 이런 것 전혀 모르고 사는 거하고 이걸 믿고 붙잡고 사는 사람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오늘도 말씀대로, 예, 말씀하셨으니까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은혜와 복을 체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